여러분이 공부해야 될 게 삶이 무엇이고 죽음이 뭔가, 이걸 먼저 공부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제일 먼저 사람 몸을 받아서 죽음이 뭔지를 제일 먼저 가르쳐야 되는데 이걸 제일 안 가르쳐. 왜냐하면 태어나지도 못하고 돌아가시는 또 태아 영가도 있잖아요. 또 나이가 뭐 한두 살밖에 안 됐는데 돌아가시는 애기들도 이렇게 우리 곁에는 늘 죽음이 함께 있는데 죽음이 뭐냐 하면 몰라. 이걸 이제 제일 먼저 공부하셔야 돼요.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죽음부터 알아놓고 살아야 되거든, 순서가. 죽음이란 뭔가 하면 지금 이제 딱 공부를 하기가 좋을 때예요. 아버지를 생각해 보자고. 우리 할아버지 생각하면 할아버지 손이 있더라고. 손. 이렇게 생각합니다. 할아버지는 손이 있는데 못 움직여. 이렇게. 할아버지 손이 있는데 못 움직일까? 나는 손이 있는데 왜 움직일까? 이렇게 아주 쉽게 깨닫는 거거든. 그럼 여기는 할아버지 손에는 뭔가가 없으니까 안 움직이네. 여기는 뭔가가 있어서 움직이네. 딱 요거예요. 그 뭔가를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이름을. 일단은 뭔가는 요거는 없고 요거는 뭔가가 있다. 그 뭔가를 과학자들은 에너지라 그랬어. 여기는 에너지가 없고 여기는 에너지가 있고. 근데 종교에서는 에너지를 안 하고 여기는 혼이 나갔고 여기는 혼이 있고 이렇게 말해요. 요즘은 과학이 얼마나 정밀하게 이렇게 여기서 기운이 쏙 나갔다 이거야. 기운이. 우리나라 말이 좋은 게 기운이 쏙 나갔다. 근데 기운이 뭐냐면 혼이라, 혼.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병원에 누워있을 때 뇌사가 됐다 이러면 돌아가셨다고 안 해요. 사망 판정을 안 한다니까. 왜? 심장에서 아직도 혼이 여기 계시니까. 혼이 이렇게 나가면 그때서 심장사라 그러면서 돌아가셨습니다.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뇌사가 돼도 식물인간으로 계속 누워있는 이유가 혼이 안 나갔으니까. 그래서 죽음이 뭐냐 이러면 몸에서 혼이 나갔다 이렇게 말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 같으면 몸에서 기운이 나갔다? 그럼 기운이 나간 거지 죽은 게 아니다는 거지. 그래서 죽음이 아니라서 우리 조상님들은 죽었다는 말을 안 쓰고 원래 여기서 왔다 여기 왔는데 이렇게 갔으니까 본래 자리로 돌아가셨다, 돌아가셨다 이렇게 말해요. 우리나라 말이 정확하게 표현한 게 어떤 대로 돌아가셨다. 원래는 혼이 들어왔다가 혼이 나갔다니까. 그래서 죽음은 혼이 들어왔던 혼이 나가는 거다. 그럼 우리는 혼이 언제 나가나 하면 여러분 주무실 때 혼이 나갔다 와요.
여러분이 주무실 때 누가 들고 가도 모른다 할 때는 혼이 나갔지. 근데 새벽에 이제 나 아침에 눈을 뜰 때 혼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걸 꼭 알아요. 그렇게 하루에도 10,000번 나갔다가 10,000번 들어왔다고 이렇게 해요. 일, 만사, 만생 이렇게 해놓거든. 불교 경전에 보면 죽음이 뭐냐. 하루에도 네가 10,000번이나 죽고 산다. 왜? 나갔다 왔다 나갔다 왔다 하는데. 즉 숨이 한번 나갔다가 숨이 한번 들어오면 죽은 거다 이래. 혼이 한번 들었다 혼이 한번 나갔다 하면 죽은 거다. 그래서 죽음을 항상 우리 곁에 있다는 거지. 나갔다가 들었다. 근데 나갔는데 안 들어오잖아. 그럼 돌아가셨다 그래. 그리고 숨이 나갔는데 숨이 안 들어오잖아. 그럼 돌아가셨다. 두 가지로 이제 숨이 나갔다가 숨이 안 들어도 돌아가셨다 하고, 요 하나를 알아놓고, 자, 첫 번째가 숨이 나갔다가 숨이 안 들어오면 돌아가셨다. 숨으로 설명할 때 있고, 두 번째는 숨으로 설명 안 하고 혼으로 설명해요. 혼이 들었다가 혼이 나갔는데 안 들어왔다. 혼으로 설명할 때가 있고, 세 번째는 이건 특별한 건데 생각이 바뀌는 것도 새로 태어났다 이래요. 네. 내가 고정관념으로 딱 살다가 요 생각에서 이렇게 딱 벗어나서 이렇게 새로 하면 이것도 태어났다 그래요. 그래서 이걸 생각이 하나 죽고 새로 태어났다. 이것도 우리는 생사라 그래. 그 생사가 세 가지, 숨으로 설명할 때 있고 혼으로 설명할 때 있고 그 다음에 생각으로 설명. 근데 숨으로 설명하는 요게 이제 기운으로도 설명을 같이 해요. 기운이 들어갔다 나갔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죽지 않는다. 그래서 도를 닦아서 공부를 많이 하면 죽지 않는다는 걸 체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한테 이제 무슨 공부를 하느냐. 석가모니 부처님이 지구에서 뭘 이야기했느냐. 죽지 않는다는 걸 이야기를 했또. 여러분들이 배울 때 석가모니는 생로병사를 공부했다 뭐 이래가지고 이야기를 학교에서 배웠는데 결국은 뭐냐, 안 죽네 하는 거를 깨달았다 소리. 그래서 지금 다 할아버지하고도 제가 많이 대화를 다 하는 건 안 죽었기 때문에 대화가 돼요. 대화가. 그래서 어제 부탁한 거예요. 우리 가족들 모아놓고 스승님이 이렇게 좀 설명을 해주면 좋겠다. 바르게 알게. 그래서 알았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시기 전엔 제보고 처남 처남 했는데 돌아가시고 나니까 제가 처남이 아닌 거예요. 보니까. 제가 이제 보통 사람하고 다르다 하는 거예요. 돌아가시면 금방 알아요. 제 몸에서 늘 빛이 나요. 빛이. 그래서 영혼들 세계에서는 저를 금방 알아. 그래서 아, 스승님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제가 몸에서 빛이 나는 거는 저는 항상 무심에 있어요. 여러분들도 무심에 있으면 잠깐 잠깐 빛을 만나게 돼. 거기 본래 자기가 빛이라는 그 본래 자기 빛이다라고.
자, 첫 번째 죽음은 자, 숨이 나갔다 안 들어오면 죽었다 하고, 두 번째 혼이 나갔다가 안 들어도 죽었다 하고, 세 번째 생각이 바뀐 것도 새로 태어났다고 표현한다. 기운이 나갔다가 안 들어도 이렇게도 말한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죽지 않는다. 이거를 기독교는 어떻게 하냐면 하느님 아버지 만나면 영생한다. 안 죽는다. 그렇게 하느님 아버지 만나면 이거거든요. 하느님 아버지 어떻게 만나냐면 이렇게 써놨어요. 마태복음 22장 35절 보면 이렇게 제일 첫 번째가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이렇게 너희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는데, 거기 뭐냐면 내가 다 죽어야 돼 이 말이에요. 목숨을 다하지 마음을 다하지 뜻을, 이거는 뭐냐면 다 내려놓다 이 말이에요. 네가 다 내려놔도, 여러분 지금 다 내려놓고 제 이야기만 듣고 있어요. 다른 생각 안 하고. 이렇게 여러분이 다 내려놓고 있어도 보게끔 하는 게 안에 있어. 듣게끔 하는 그거 있어가지고 그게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다 하고 부처님이다 하고 영혼이다 하고 이름을 막 부르는데 뭔가는 있어. 뭔가 있는 덕분에 나를 볼 수가 있고 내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 이렇게 그 뭔가를 알라라. 하느님이다, 그리스도다, 관세음보살이다, 부처님이다, 야호와다, 뭐 아무 이름을 부르더라도 알아라고 하나라. 근데 이 과학자들은 그걸 빛이라고 이름을 붙인단 말이에요. 실제로는 빛이에요. 빛인데 종교는 이거를 영이라고 불러요. 영. 신령스러운 기운이다. 근데 이 빛이 일반 빛이 아니고 다 비추어가지고 못 보는 게 없어서 모르는 게 없어. 그래서 전지하다. 전부 다 한다 이러고. 그 다음에 이건 빛으로 가지고 에너지로 돼. 그러니까 못 만드는 게 없어. 그래서 전부 다 만든다. 전능. 근데 빛인데 보통 일반 빛이 아니라서 신령스러운 빛이라고 영이라고 해요. 전지전능한 영 이렇게 말해요. 요게 이제 자기 자신이에요. 요걸 알아두라는 거예요. 첫 번째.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전지전능한 영이 있는데 이걸 꺼내서 사용하는 걸 아무도 안 가르쳐줘. 여기 언제 능력이 나오나 이걸 배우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뭘 줄까, 뭘 보답할까 요 생각을 하면 자연히 능력이 자꾸 나와요. 뭘 주려고 하면. 근데 주려고 안 하고 뭘 하나 더 가질까, 뭘 하나 더 내가 챙겨올까 이러면 능력이 안 나와. 이 뜻 능력도 줄어들어. 이걸 꼭 알아둬요. 뭘 주려고 하면 신기하게도 그때 딱 맞게 뭐가 눈에 띄거나 누가 또 주거나 그래서 줄 게 딱 생겨. 그래서 여기 제일 중요한 거예요. 내 능력을 발휘하려면, 저는 이런 거 어릴 때 다 알았어요. 어릴 때 가르쳐 준 게 아니고. 저는 어릴 때 제가 혼자서 내 안에 질문을 해요.
교회를 갔는데 어릴 때 우리 교회 생기가 그 세상의 교회인데 갔는데 하느님이 다 만들었고 우리는 하느님 종이라 그래.
4번 화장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화장 시간은 약 1시간 30분에서 2시간이 소요됩니다.
하느님이 다 하고 우리는 그럼 뭐 하는 거냐. 여기 어릴 때 내 질문이었어.
화장이 끝나면 다음 손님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다 해야 하는 거예요? 내가 알아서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첫 번째 질문. 그렇게 질문을 하고 나는 가만히 있어요. 답장이 내려올 때까지. 그럼 딱 하나님 소리가 들려. 뭐라고 하냐면 네가 알아서 해야 된다 이렇게. 그럼 하느님은 뭘 하세요? 물어보니까 하느님은 콩을 심으면 콩이 나오게 하고 봄이 지나면 여름이 오고 이런 걸 법칙이라 그래. 이렇게 원리가 돌아가는 이건 하느님 담당이고 콩을 네가 심는 거는 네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콩을 심었을 때 콩이 나오도록 하는 거는 하느님이 하지만 콩 심는 거는 네가 해야 된다. 그래서 그럼 내가 다 해야 되네요. 그렇단다. 그러면 자기가 한 사람 중에 이 지구에서 훌륭하게 잘한 분을 저한테 한번 소개해달라 하니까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을 소개해 주세요. 고타마 싯다르타라는 석가모니 부처님은 이 지구에서 훌륭한 사람 중에서도 훌륭한 분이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어릴 때 그러면 석가모니 부처님한테 앉아서 또 질문해요. 저는 찾으러 가는 게 책을 보는 게 앉아서 석가모니 부처님 하면 딱 느낌이 와요. 석가모니 부처님은 이 지구에서 그렇게 훌륭하시게 뭘 하셨어요? 그렇게 하니까 나는 안 죽는다는 거를 세상 사람들한테 일러줬다. 안 죽는다. 이게 이제 불교 공부하면 법화경에 있어요. 법화경에 수명이 무량하다. 무량 아승 지겁 그 이전부터 내가 존재했다. 즉 그때 빛으로 자신이 빛이다. 이게 법화경에 있어요. 제가 법화경 강연을 들어보시면 여러분들이. 그래서 안 죽는다. 기독교 공부에도 하느님 만나면 내가 영생한다. 하나님 아버지 만나면 영생 똑같이 안 죽는다가 깨달았을 때 제일 먼저 아는 거예요. 안 죽는다. 그럼 안 죽으면 어떻게 하면 계속 살아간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사를 지내고 이런 게 계속 살아가니까 하는 거예요. 아무 죽어서 끝나보면 그런 거 할 필요도 없거든. 자, 그 다음에 이 동네, 이건 지구라는 이름을 붙이는 동네예요. 이 동네는 무슨 법칙에 의해서 돌아가는 걸 알아야 돼요. 이걸 모르잖아요. 그럼 열심히 살았는데도 힘들게 살아. 이 동네는 첫 번째 이 몸뚱이를 갖고 사용한다는 거 이거 꼭 알아놔야 돼요. 이 몸뚱이를 갖고 사용하는. 그래서 몸뚱이를 받은 게 부모님 덕분이라. 그래서 늘 부모님께 고마워하고 감사해요. 왜? 부모님 덕분에 몸을 내가 나오게 됐어요.
자, 그런데 그때 또 부모님도 거꾸로 알아야 돼요. 부모님도 이렇게 자식이 부모를 선택해 줘야 돼. 부모가 부부관계로 정자 난자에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수정란을 만들 뿐이지 혼이 안 들어오면 자식이 안 생겨. 혼이 선택해 줘야 돼. 그래서 부모님은 평생 자식한테 저희들을 부모로 선택해서 고맙습니다. 이 말을 평생 하셔야 돼. 그럼 무슨 일이 생기냐면 어릴 때부터 제일 많이 들은 말이 고맙습니다는 말이에요. 그럼 그걸 제일 많이 사용해. 왜? 제일 많이 들었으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자식은 자기가 선택했다는 소리를 맨날 들었으니까 부모 원망은 안 해요. 자기가 부모 선택. 그럼 왜 그 부모를 선택하라 요 이유를 알아야 돼. 인연의 고리가 있어요. 이걸 풀라고. 그 부모를 선택하는 이것도 알아놔야 돼요. 내가 부모를 선택할 때 인연 고리를 풀라고. 부부가 선택될 때도 인연 고리를 풀라고. 인연 고리 풀라고 만난다는 걸 꼭 알아두시라고. 자, 그 다음 이제 이 동네 이야기. 이 동네는 지구라는 동네인데 몸을 가지고 사용한다. 근데 이 몸이 순식간에 작동이 안 될 때가 있어. 이걸 밤새 안녕이라 그래. 이건 나이하고 아무 상관없어. 나이하고. 저도 제 동생이 돌아가셨잖아요. 나이하고 아무 상관없어. 그래서 이 동네는 나이하고 상관없다는 걸 꼭 알아야 돼. 그래서 제일 먼저 밤새 안녕하기 전에 내가 뭘 해야 되나 이 생각을 해요. 제일 중요한.
5번 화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동네 이제 보자고.
화장 시간은 약 1시간 30분에서 2시간이
이 동네가 어떤 동네인지 봐야 돼. 제일 먼저 줘야 된다. 이 동네에서 살 때 제일 먼저 주는 것부터 해야 돼.
화장기에서는 방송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야기도 들어주고, 눈으로 봐주고, 함께 걸어가 주기도 하고, 손을 잡아 주기도 하고, 다 주는 거 해야 돼. 땅에다가 내가 먼저 콩을 줘야 돼. 그럼 땅이 고맙다고. 나를 알아보고 줬다고. 그럼 땅이 한 개 주면 한 개 안 줘. 콩이 만약에 농사가 잘 되잖아. 그러면 100배도 넘게 줘. 나는 한 개 심었는데 100배 이상. 옥수수 같은 거 1000배 이상 줘. 조수수 이런 거 심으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와. 이 땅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돌려준다는 걸 알면 땅 볼 때마다 고맙다 소리가 저절로 나와. 이 동네는 잘 사는 비법이 많이 주는 거예요. 그걸 내가 먼저. 이걸 많이 해놔야 돼. 많이 해놓으면 계속 들어와.
요걸 모르는 사람은 자꾸 꼬박꼬박 모아가지고 내 노후 준비도 하고 자식 교육도 시키고 요렇게 자꾸 모으려고 한다. 모르면. 근데 그러면 그거 겨우 질지 모르지만 주위에 사람들이 없어. 왜? 나누는 게 없으니까. 제일 중요한 교육이 계속 나누는 걸 보여줘야 돼, 부모가. 나누면 몇 배로, 몇십 배로, 몇 배로 돌아온다는 걸 늘 가르치고. 그래서 어디든지 내가 먼저 줘야 돼. 요거 이제 이 동네가 그렇다. 그 다음에 이 동네는 시작할 때 끝나버려. 그 시작을 제일 잘해야 돼. 시작할 때 봐라고 콩을 시작했지. 그럼 아무리 잘해도 콩밖에 안 나와. 콩이 안 나오든지 끝에 가면 콩밖에 안 나와. 그리고 시작할 때 열매를 심어야 돼. 콩 열매잖아. 콩 열매를 심는다고. 이게 뭐냐면 돈을 많이 벌게 해주세요. 이렇게 노력한단 말이야. 지금 돈이 없다 말이에요. 그 말은. 그 말은 나 돈이 없으니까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이제 그러면 돈이 없다는 말이니까. 자기는 노력을 많이 해도 돈이 계속 없어. 왜? 시작할 때 끝났다. 그럼 맨날 우리 집은 부자다. 부자다 하면 그러면 자꾸 부자가 되는 거예요. 왜? 콩을 심으면 콩 나오듯이 부자를 맨날 심었어요. 우리 집은 부자다. 부자다 하니까 진짜 부자. 저는 늘 내가 제일 부자다고. 어릴 때도 나는 우리 어머니가 제일 은행이라고 그랬어요. 제일 은행. 돈 나오면 돈이 탁 나와. 그 나는 내가 제일 부자인 줄 알아. 지금도 제일 부자인 줄 알아. 왜 맨날 나는 부자라고 생각하고 살아. 이 씨를 뿌려서 부자가. 제 같은 사람이 없어요. 제가 92년도에 서대산에 갈 때 돈 없고 백 없고 힘없는 사람만 보내달라 한 거예요. 근데 지금 내가 제일 부자예요. 서대산 오버쪽 왔잖아요. 이번에 온데. 집도 더 크게 많이 지어놓고. 그렇다 해서 뭐 돈 내놔라 하는 게 아니에요.
6번 화장이 시작되었습니다.
많이 나눠주면 많이 들어온다는 걸 아니까 계속 주는 걸 하는 거야.
화장 시간은 약 1시간 30분에서 2시간이 소요됩니다.
뭐라도 준비해놨다 오면 주는 것만 하나 주는 거예요.
화장이 끝나면 방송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몇 배로 몇십 배로 들어오는 거야. 요거 이제 이 동네는 시작할 때 끝난다. 그래서 시작이 너는 부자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건강하다. 우리 집은 화목하다. 우리 집은 최고다. 뭐 이런 거 계속 씨를 떨어뜨려야 돼. 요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지금 세계적인 인물 있잖아요. 이름도 세계적인 인물이라 불러라. 그러면 세계적인 인물이 되니까. 세계적인 인물 잘 주무셨습니다. 우리 세계적인 인물 최고입니다. 이런 말을 계속 하잖아. 진짜.
이 동네가 그래. 콩을 심으면 콩이 나와. 시작할 때 끝나니까 계속 그래. 근데 이걸 모르는 부모는 어이 멍청아, 아유 바보야 이런 말을 한다니까 몰라가. 큰일 나는 말이거든. 그래서 이런 거 잘 알고 시작할 때 끝나네. 항상 열매를 심어야 되네. 그래서 우리 아들 잘 되게 해주세요 이러면 안 돼. 열매가 아니잖아. 지금 잘 안 됐다 소리니까 우리 아들 잘 됐어 고맙습니다. 이렇게 심어야 된다. 이거는 꼭 알아놔. 이 동네가 그렇다. 그 다음에 이제 땅은 그러면 몇십 배 몇백 배로 주니까 땅만 쳐다보면 고맙다 노래를 불러라는 거예요. 고맙다, 감사하다고. 그래서 땅한테 맨날 덕분이다 하는 거예요. 하늘은 또 없잖아. 하늘은 맨날 더 좋은 일만 있게 해줘요. 하늘은 한 번은 낮이 되고 하나는 밤이 되는데 이 밤에 푹 쉬고 더 잘 되라고 해줘요. 하늘은. 하늘은 우리 보고 더 잘 되라 밖에 안 해줘. 하늘 볼 때마다 막 콧노래 불러서 고맙다고 덕분입니다. 우리 잘 되라 하니까. 하늘도 잘 되라지 땅은 몇십 배 몇백 배 잘 되게 해주지. 그럼 이 동네가 진짜 좋은 동네거든. 근데 이걸 모르고 살면 세상에 왜 이런지 모르겠다고 맨날 뭐 불평불만하고 한탄하고 이렇게 몰라니까. 그래 이런 거를 덕분스쿨에 교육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신기하게도 요게 사람으로 태어나잖아. 그럼 똑같은 부모 밑에 태어난데도 달라요. 그래 이렇게 돼. 여러분이 스스로 이제 내가 전생에 어떻게 살았느냐, 부모님을 잘 만났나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부잣집에 태어났나, 그 다음에 형제 자매를 잘 만났나, 부부가 잘 만났나, 공부도 많이 했나, 요 5개가 딱 검토하면 다 나와. 검토를 할 때 상중하로 매겨야 돼. 나는 상품인가, 중품인가, 하품인가. 이걸 먼저 매겨야 돼. 그럼 자기 주제 파악이 나오지. 그럼 상품, 저 같은 사람은 상품이거든요. 상품하고 경쟁하려면 중품은 내가 1시간 공부하지 이러면 2시간 해야 따라와. 이 하품은 3시간 공부해야 돼. 이걸 모르고 같이 내 1시간 할 때 적어도 1시간 하면 안 돼. 나는 태어날 때부터 벌써 틀리는데 어떻게 경쟁이 되나? 경쟁이 안 돼요. 이걸 먼저 주제 파악이라 그래. 이걸 해놔야 돼. 이걸 안 해놓고 노력하잖아. 그럼 못 따라가. 내가 전생에 얼마나 농사를 지었나. 이걸 딱 알고 살아야 돼. 요게 이제 중요한. 그래서 주제 파악을 하고 살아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자신을 알아야 돼. 핸드폰도 이 제품 사용 설명서를 공부해가 사용하거든. 근데 이 몸뚱이 제품은 설명을 아무도 안 해줘. 아프면 병원에 의사한테 맡겨놓고 이 지 몸뚱이, 아니 내 핸드폰을 지가 사용할 줄 알아야 되지. 그걸 맡기면 되겠어요? 똑같아. 이걸 자기 자신 제품 사용 설명, 제가 책을 다 만들어서 지금 다 지금 여러분들을 보라고 다 해놨다. 자기 자신을 알아야 돼.
첫 번째는 자기 자신은 빛이라는 걸 알아야 돼. 그래서 안 죽어. 물에 여도 안 젖어. 불에 여도 안 타. 그래서 지금 아버지 화장해도 안 타. 아버지는 그 끄떡 없는 거예요. 그냥 몸뚱이만. 몸뚱이도 여기에 있는 살은 흙으로 돌아가고, 요 안에 있던 불 있지. 불은 밖으로 이렇게 나오고, 요 안에 기운 있지. 기운 바람으로 가고, 요 안에 있던 물들은 차츰차츰 말라서 다 증발이 돼요. 원래 어떤 데로 다 가. 우리 몸뚱이는 물 기운도 있고 불 기운도 있고 바람 기운도 있고 흙 기운, 이게 뭉쳐서 몸뚱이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지자로 다 가. 그래서 자기 자신이 첫 번째 빛이라는 걸 알고, 두 번째 에너지라는 것도 알고, 전지전능하는 걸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자기가 지금 전지전능 능력을 쓰는 법을 알아야 돼. 쓰는 법은 간단해. 하나는 뭘 줄까 하면 나와. 뭘 줄까 하면 나온다. 내가 신랑한테 뭘 해줄까 하면, 아, 요거 해줘야지 하고 탁 떠오르고, 내가 오늘 부인한테 뭘 해줄까 하면 탁 느낌이 와. 이렇게 뭘 줄까 하면 능력이 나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생각을 딱 내려놓고, 이걸 덕분입니다 하고 입꼬리 딱 올리고 생각을 내려놓고 항문을 딱 닫고 딱 항문을 의식하고 있잖아요. 그럼 생각이 싹 사라져. 생각이 사라지면 진짜 나를 만나. 자신이 빛이라는 거. 요걸 깨달았다 그래. 자기를 알았다 그래. 이걸 불교에서는 견성, 성품을 봤다 이렇게. 요걸 공부를 하세요. 진짜 나를 알아야 돼. 그 다음에 눈이 5개나 있어. 이게 불교에서는 금강경에 써놨대요. 근데 큰 스님들이 여래가 눈이 5개 있다고 지나가. 제가 금강경 강의하는 거 들어보라고. 제가 스님 할 때 불교 방송국에서 6개월 동안 금강경 강의, 법화경 강의 지금 동화사에서 다 해요. 제가 스님 때 30년 동안 불교 TV 4년 동안 강의를 다 했으니까. 그럼 눈 5개 있다고 지나가. 제가 강의할 때 눈 5개 이거 자랑하려고 있는 건지 알아? 사용하라고. 우리한테 눈 5개가 있다는 걸 사용하라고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있다고 지나가면 안 된다. 그래서 덕분스쿨에서는 덕분반 하면 눈 2개 쓰고, 존중반 올라오면 눈 4개 쓰고, 신뢰반 올라오면 눈 5개. 이렇게 눈을 사용하도록 가르쳐요. 오늘 덕분반이니까 눈 2개 쓰는 반, 존중반 올라가면 눈 4개. 새벽마다 일찍 가서 공부를 하시어. 매날 보면. 그래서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특별히 내가 이렇게 공부를 가르칩니다. 첫 번째 눈 이야기. 첫 번째 눈, 이거는 요 눈을 말해요. 이거는 육안이라 해요. 몸뚱이에 붙어있는 눈, 육안. 육안은 너무 가까워도 안 보여. 너무 멀어도 안 보여. 근데 이 눈은 가지고 뭐 하라고 이렇게 가까워도 안 보이고 멀어도 안 보이나 하면 이 눈은 딱 한 개만 사용하라는 거예요.
이런 건 뭐다? 아, 손이네. 구분하는 데 쓰는 구분. 두 번째는 도와주네 하는 걸 알고 덕분입니다 한 데 쓰라는 거예요. 아, 공기 도와주네. 왜? 공기를 내가 볼 줄 아니까. 햇빛이 도와주네. 이렇게. 이 눈은 항상 부인이 밥을 해줘서 고맙네. 이렇게 도와주는 거를 이 눈으로 보고 고맙다고 할 때 이거 쓰라는 거예요. 이 첫 번째 눈이에요. 두 번째 눈은 뭐냐? 부처님 눈에 불안이라 그래요. 이거는 뭐냐면 전부 다 우리는 하나고 한 몸이다 하는 생각으로. 왜? 지구는 한 덩어리잖아요. 지구는 한 덩어리니까 한 몸뚱이니까 무조건 같이 잘 살자, 같이 잘 살자, 함께 잘 살자. 이 생각으로 살면 이 두 번째 부처의 눈이 작동이 돼요. 우리가 9번 틀어놔면 다른 방송 안 나오고 KBS만 나오잖아. 딱 그거예요. 전체가 함께 잘 살자 할 때만 이게 작동이 돼. 저는 이걸 평생 작동하고 살면 부처의 눈이 열려 있단 말이에요. 그게 다른 사람하고 틀리지. 부처의 눈이 열려. 왜? 뭘 하더라도 함께 잘 살자 이걸 하거든요. 근데 일반 사람들 그게 아니에요. 우리 집부터 잘 살자. 우리 자식부터 잘. 이러니까 이 눈이 작동이 안 돼. 이 눈이 작동이 되면 무슨 일이냐면 계속 전체가 나를 도와줘. 제 사는 걸 보면 확인이 돼. 돈 없고 빼고 해놓은 사람들 맨날 오라는데 저를 어떻게 운영하냐고. 하늘에서 다 도와줘. 제가 지금 여기 학교 진한 건물 큰 거 진한 거 있죠. 그걸 누가 지금도 몰라요. 누가 돈을 갖다 내. 한 번씩 보면 3천만 원씩, 3천만 원씩 갖다 놔. 이거 누가 다 몰라. 그래 건물 짓고 이게 전체가 다 갖다 줘. 아무도 모르게 다 갖다 줘. 그래서 그런 거 다 짓고 한 거야. 이렇게 내가 전체를 위해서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하겠다. 거기에만 내가 올인해서 그것만 내가 하면 전체가 알아서 다 도와줘. 이거 두 번째 눈. 세 번째 눈은 요걸 알아. 법 아니라고 해. 줄여서 법칙. 법칙의 눈을 안다. 이게 인과로 돌아간 지구를 안다 소리야. 인과로 돌아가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똘감에다 단감 접붙이면서 산다고. 예를 들면 옆에 있는 분이 야, 그건 안 좋다 이러면 안 좋은 것 같지만 그것도 쓸 데가 있네 하고 긍정으로 붙이지. 이걸 단감 접붙여요. 법안의 눈이 열린 분들은 오직 긍정만 해요. 왜? 긍정이 돌아와야 되니까. 여러분들 부정하거나 불평불만하면 내가 안 좋은 일이 내한테 돌아와요. 긍정만 하면 이건 법안이 열린 분이에요. 이게 노후 대책이에요. 긍정만 하는 사람 좋은 일만 계속 나이 들면 들수록 더 좋은 일만 생겨요. 긍정만 하면. 예. 요게 제일 중요한 거네.